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성령안에서 믿음 자가진단 시간입니다. 로마서 12장을 지나서 13장을 들어가게 됩니다. 로마서 1장 2절부터 2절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해야 될 의무는 뭐냐면 영적 예배를 드리는데 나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은 좀 더 포괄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께 내 인생의 주권을 드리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 이것이 영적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사는 자라는 것이죠. 이렇게 성경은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얘기합니다. 바울은 또 3절에서 8절을 통해서 교회에 대한 의무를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된 우리들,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의 지체로서의 역할은 믿음의 분량대로 역할이라는 것이죠. 그 지체는 각자 중요성을 띠고 있습니다. 이 지체가 서로 자기의 분수껏 믿음의 분량대로 서로가 역할하는 것이 바람직한 교회 공동체라는 것이지요. 교회 공동체의 일은 믿음의 분량대로 하는 것이지 학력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또 세상적인 부와 지위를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또 세상에서 일하는 능력으로 일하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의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에서 추구하는 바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깨닫게 해주는 그 믿음의 분량대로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상담으로 한다면 세상에서 갖고 있는 상담 이론이 있어서 그거를 공부하고 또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학위 공부도 하고 자격증을 따고 하면서 세상과 접촉할 준비를 하는 거지, 교회 자체 내에서의 일들은 믿음의 분량입니다. 아무리 박사학위가 있고 대학 교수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깨닫지 못한 자를 저는 교회에서 일할 수 있도록 자리를 내어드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 아무리 어떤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일을 한다 할지라도 믿음의 분량이 적은 사람은 믿음의 분량대로 일을 시켜야지 다른 걸로 시킬 수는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지체로서의 역할 정말로 믿음의 분량대로 교만하지 않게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 분수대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바울은 로마서 12장 9절에서 21절에서 사회에 대한 우리들의 의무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여기서 말하는 악은 무엇이며 선한 일을 도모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얘기하는 도덕과 윤리, 법적인 문제, 또 그 사회의 가치관, 그 조직의 가치관, 그것을 선한 일이라고 말할까요? 사실 그게 아니죠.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여기서 거짓 없는 사랑, 이 사랑은 자기애적 욕구에서 나오는 사랑, 나를 위한 탐심을 바탕으로 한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거는 탐심과 정욕이 없는 가운데 십자가에서 확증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걸 가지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는 것. 우리 교회 성도들, 만약에 진짜 십자가에서 확증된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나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사랑하고 서로가 잘 지내려고 노력하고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그 사람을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그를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 사회에 대한 이야기, 관계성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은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나님의 진노, 내 속에 생기는 분노와 파괴적인 어떤 그런 공격성 이런 것들은 내가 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악을 당했어도 선으로 이겨야 되는 거예요. 사랑으로 이겨야 되는 거죠. 그에 대한 원수가 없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할 몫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13장 1절부터 7절까지는 이제 권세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이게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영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세상에서의 우리들의 삶의 대처 방식, 관계 방식, 생존 방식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해요. 오늘 이제 굉장히 오해될 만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13장 1절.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래서 왕은 하늘에서 낸다 그러잖아요. 대통령은 하늘에서 낸다 그러잖아요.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부터 난다. 그렇다고 한다면 눈에 보이는 이 권력자들에 대해서 나름대로 그 권력을 인정해 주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그들이 악한 짓을 할 때 그것까지도 순종하고 받아들이라는 얘기는 아니죠. 권세 그 자체, 위치 그 자체의 얘기죠. 근데 그 위치에서 만약에 대통령으로서 대통령의 위치를 제대로 못하면 탄핵을 받는 겁니다. 만약에 그 권세를 줬는데 독재를 하고 또 인권을 유린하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자유를 위해서 피를 흘려야 되는 것이죠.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 그랬어요. 자유는 거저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했습니다.
부당한 권력, 부당한 명령에는 복종할 의무가 없다고 우리는 이 세상 가치관에서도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권세 자체는 하나님께서 정한 것이다. 그래서 권세를 가진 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전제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야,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얘기죠. 지금 전제적으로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 권세가 하나님 앞에서 그 권세를 받은 자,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자든 안 믿는 자든 그 권세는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것이죠. 고레스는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자입니다. 그거 희한하죠? 그래서 우리가 권세자를 거스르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거라는데 어려운 얘기입니다. 저도 이걸 더 이상 어떻게 세상 권력과 연계해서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권세 그 자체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그 권세자와 나의 관계 속에서 어떤 발생하는 일들을 하나님 안에서 해석하면 답이 나온다는 뜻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3절입니다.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쉽게 말하면 권세자들은 법을 어기면 악한 일을 하면 세상에서도 악한 일을 하면 벌을 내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좋은 일에 대해서는 그 권세에 있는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예수를 전하면서 어마어마한 핍박을 받은 것을 역사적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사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도 기독교가 탄압을 받기도 합니다. 종교의 자유란 무엇일까요? 자, 여기서 선한 일이라고 하는 말 속에 숨어 있는 것은 복음 전함, 이것이 전제가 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올바른 일, 뭐 이것도 포함될 수도 있겠지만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선, 그건 복음 전함이죠. 복음 전하는 일이 두려움이 될 일은 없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악한 일, 문제가 될 일을 하지 말아야 되겠죠. 악한 일에 대해서만 권세가 제재를 가하고 들어오겠죠. 세상에서도 선한 일은 선한 일인 것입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선함은 복음 전함이에요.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죠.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내가 이 땅에서도 바르게 살면 권세가 두려울 필요 없어요. 세금 똑바로 내고 교통법규 잘 지키고 그 다음에 악이라고 행하는 것 법규 위반하지 않으면 돼요. 도덕과 윤리적으로도 바르게 살면 돼요. 그러면 다스린 자들 두려워할 일이 없다는 것이죠. 그냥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세상 권력도 선을 행하면 이 땅에서 선이라고 생각하는 그 선을 행하면 권세자에게 칭찬을 받고 표창도 받습니다. 훈장도 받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근본적으로 할 일은 뭐냐면 이 선한 일이 하나님을 전하는 거라는 것이죠. 그는 누구냐면 다스리는 자들, 권세받은 자는, 이 표현이 무서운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야, 권세 잡은 자가 하나님의 사역자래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도 악한 일을 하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악한 일을 하면 그가 하나님의 사역자가 돼서 나에게 징계고 또 벌을 내리고 뭐 어떤 뭐가 이렇게 재판을 받게 하겠죠. 그래서 내게 선을 베푼다는 것이죠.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니라. 권세를 가진 이유는 악을 행한 자에게 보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진노하는 거예요. 그게 벌을 준 겁니다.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이라. 제가 페이스북에서 이런 걸 봤어요. 우리가 오죽 하나님의 진리를 왜곡하고 거짓말을 시켰으면 하나님이 전 세계적으로 말을 못하게 마스크를 씌웠을까? 우리가 사람을 만나가지고 잘못된 진리를 전하니까 사람을 못 만나게, 5인 이상 못 만나게 했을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해요. 어쩌면 이 세상 권력이 부당하다고 생각되지만 부당한 권력이라도 하나님 말씀 보면 우리가 제대로 진리를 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고 코로나가 와가지고 교회가 도리어 모이지 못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뭐 이런 거 아닐까? 제가 설교 중에 이런 얘기를 좀 가끔 했습니다. 권세 잡은 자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돼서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악을 행하지 말아야 돼. 이 악은 근본적으로 교회로 따지면은 율법적 신앙생활, 행위주의적인 신앙, 겉보기 외식을 만들어내는 신앙, 이게 악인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권세자를 이용해서 교회를 핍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야, 요 양심. 이 양심은요, 우리가 자기 의를 생산하게 하는 양심이 있고요, 믿음의 의를 생산하게 하는 양심이 있습니다. 자기의 의를 생산하게 하는 양심은 악한 양심이고요. 이 양심이 자기 의를 생산해서 나의 탐심과 정욕, 나의 죄를 가리는 역할을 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선한 양심입니다. 예수의 피가 뿌려지면 내 양심이 어떻게 재판관 역할을 해서 나를 지배했는지를 보고 느끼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양심은 화인맞은 양심이 아니고 자유케 된 양심이겠죠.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우리가 선을 행하고 살 수 있도록 올바른 신앙을 갖고 살 수 있도록 이 세상 권력이 권세자들이 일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돼서 일을 하고 있대요. 우리가 교회가 핍박받을 때 우리가 제대로 진리를 전하고 있는지 한번 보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인지 아니면 흑암의 세력들이 진리를 전하기 때문에 하는 핍박인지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오늘 이 얘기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얘기입니다. 결국 믿음의 사람들이 느끼는 것은 무엇일까요? 믿는 자가 이 땅에서 보호받고 소명을 잘 감당하기 위한 세상, 어쩌면 권세자들이 도리어 자기들 권세를 가지고 우리 복음 전함을 보호해주는 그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 흑암의 세력들이 도리어 우리를 방해하지 않고 우리를 도와줄 수 있도록 역사가 일어나려면 정말 우리는 선을 행하고 살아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흑암에서 빛을 분리해내는 것, 즉 본질적 자연인으로 태어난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버림받은 자로서 진노의 자녀가 된 이 세상, 이 세상의 질서와 조직이 우리를 도리어 핍박하지 않고 세상 가치관과 도덕과 윤리, 법적으로도 우리를 보호할 수 있도록 우리는 이 조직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권세에 대하여 우리가 악행시 진노로 인한 것이 아닌 하나님에 대한 의무감과 충성 때문에 굴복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여기서 권세에 대해서 악행시라는 말은 뭐냐면, 악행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 도덕과 윤리적으로도 법적으로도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를 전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선을 행해야 돼요. 이 선이 근본적으로는 복음이에요. 이 복음으로 인해서 핍박을 당할 때는 그들이 하나님께 혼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잘못 전해가지고 하나님의 징계로 이들이 쓰이지 않도록 하라는 얘기예요. 양심을 따라 권세에 굴복하는 것. 우리가 이건 악한 양심이 아니고 선한 양심인 것입니다. 양심을 따라 권세에 굴복하는 것. 선을 행하라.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 분별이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 가지 의무에 대한 얘기를 12장부터 얘기를 하고 있는데 13장 1절에서 7절 세상 권세에 대한 의무인데, 이 세상에서 정치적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어떻게 지혜롭게 복음을 전하는가라는 관점에서 보면 세상 권세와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우리가 독재 정권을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되고 폭력적인 인권 유린을 하는 정권을 위해서도 기도를 하는 것은 그들이 그렇게 하라고 그들을 위해서 방조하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그들의 권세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쓰일 수 있도록 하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현재 문재인 정권을 위해서도 기도를 하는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느 정권이 되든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권세를 발휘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번 시간 내서 현재 문재인 정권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